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야, 은지야 아빠! 잘 있었어? 네 춥지? 아빠, 가자 응. 저기 엄마가... 아, 저기 아빠가 얘기할게, 괜찮아 가자 응. 다 은지, 다섯 시간이 지 분명히 우리 은지가 아빠라고 그랬니? 네. 말도 없이 이럴 수 있어요? 어, 누가 누가 은지를 못 보게 했다 그래요? 그동안 한마디 말도 없었잖아요. 오늘 일단 데려다 줘요. 내일 학교가. 현진 여기서 살 테니까 그리 알아. 현진 오늘부터 여기서 살아. 너... 알았어? 은지요? 방금 전학시킨다고 아빠가 다녀갔는데요. 우리, 우리, 우리. 은지야 어? 엄마 은지야 은지야 그만 가자 너도 인간이니? 응? 은지 법적으로 아빠한테 양육권 있는 거 모르세요? 할말 있으면 법적으로 하세요. 친권 행사자 및 양육자 변경 소송을 하셨는데 1년 전 이혼하실 때는 은지에 대한 친권 행사자 및 양육자는 남편으로 정한 것으로 합의를 했고 부인은 이에 대해서 아무런 이의가 없었던 것으로 되어 있는데요 아니요 그건 처음부터 제가 다 속은 거예요 다 계획적인 거였어요 아닙니다 제가 바람을 핀건 사실입니다 하지만은 이혼을 원한 건 제가 아닙니다. 아니에요, 판사님. 진정하세요. 부인한테도 설명할 기회를 드릴 테니까 가만가있으세요. 왜 아이를 데려가지 않고 있다가 갑자기 이제서야 마음이 바뀌었나요? 갑자기가 아닙니다. 이 사람은 처음부터 아이를 원하지 않았습니다. 아이까지 데리고 가서 둘이서 걸리는 거 없이 재미나게 사는 꼴을 어떻게 보냐면 <laughs> 맞아, 안 돼. 진정하시라니까요. 이러시면 중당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laughs> 하지만 아이를 전혀 만나지도 못하게 하고 아이가. 아빠하고 살고 싶어요 <laughs> 이 나쁜 자식 <laughs> 넌, 넌 아니 여기까지 와서 이러면 어떡해 <laughs> 이거 놔이 악재 주말 나 학생 오늘 이걸로 끝내겠습니다 <웃음> <웃음> 너무 억울하면 그럴 수도 있잖아요 판사님이 여자가 거짓말을 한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그야 모르죠 여자 쪽에서 전혀 다른 주장을 하고 있을 거예요 <laughs> 그러면 여자 쪽 주장은 어떤 건데요? <laughs> 음. 내가 다시는 만나지 않고 앞으로 그런 일 절대 없을 거야 미안해 무슨 일 있어요? 은행 아무래도 그만둬야 될것 같아 왜요? 날 고소하겠대 혼인 빙자로 고소하겠다는 거야 글쎄 혼자 산다고 그랬었거든 그래서요. 원하는 게 뭐래요? 아 글쎄 날더러 그, 이혼하라는 거야. 아니면 은행에다 다 알리고 뭐 자기는 자아하겠다나 이혼을 하면 결혼을 하자는 거예요? 아 결혼은 무슨 분풀이 하자는 거겠지. 우리 저 위장 이혼하면 어떨까? 우선 급한 물부터 끄고 난 다음에 우리 다시 혼인신고하면 되지 않겠어? 그렇게 해서 해결이 된다면. 부동산이 11월 27일부로 다음과 같이 강제 경매됨을 통제합니다. 이 집은 내가 대출을 잘못해줬기 때문에 물어줄 수 밖에 없어서 넘어가게 된 거야. 자 받아. 이 돈이면 전세는 얻을 수 있을 거야. 야 그게 사실이라면 정말 몹쓸 사람이네요. 사실이라고 믿기엔 너무 말이 안 돼요. 아무튼 쉽게 풀릴 것 같지가 않아요. 이렇게 바보같이 부러서 어쩌려고 그래. 그렇게 당하고도 아직도 몰라. 그 자식, 어제 조정 위원회에서 한거 보면 완전 작정하고 덤비는 거라고. 밥이나 먹어. 그래야 은지도 뺏어올 거 아니야. 또야, 어떻게 하루도 안 걸르고 오줌을 싸니? 은지야, 어디 아파? 정말 어디가 아파서 그런지 모르니까 병원 좀 데려가 봐. 나 회사 다니면서 모아둔 뭐 돈좀 있어. 그건... 네, 결혼자금 아니니? 걱정마 경태 씨도 태권도장 전세금 빼서라도 빌려준댔어 그 자식 패준다고 난리 치는 거 막느라고 혼났어 그러니까 힘내고 바보같이 굴지 마오 예스 저번 조정위원에서는 아이 아빠 계획에 말려드신 거예요 일부러 열 받게 해서 조정위원들에게 선혜 씨가 증오신가 그 복수심 때문에 물불 안 가리는 여자로 보이게 하려고 했던 거예요 은지가 엄마하고 살고 싶어 하는 건 확실하죠? 자, 그럼 이렇게 하죠. 새 엄마가 문제가 있다는 점을 중점적으로 부각시키세요. 아이의 의사가 중요하다는 쪽으로 끌고 가는 겁니다. 김종섭씨, 새 부인한테서 아이가 태어난다면 아무래도 짐스럽다고 느낄 수도 있을 텐데요. 그렇게 되면 우리 은지는 찬바 신세가 되고 말 거예요. 자, 부인에게서 아이를 데려간 무슨 이유라도 있습니까? 아내가 임신하기 어렵다는 진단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남의 애를 데려다 키우는 것보다는 자신의 애를 데리고 와야겠다고 생각한 겁니까? 아닙니다 사실은 사실은 뭡니까? 사실은 아이가 저하고 살고 싶어 하기 때문에 그 첫째입니다 딸애는 절대로 엄마한테 돌아가길 원치 않습니다 거짓말이에요 어떻게 그렇게 확신을 할수 있죠? 이게 뭡니까? 딸애가 저한테 준 쪽지 편지입니다 너... 딸애를 저희 집으로 데려오기 이틀 전제 손에 쥐어준 겁니다. 우리는지 아빠가 쓰라는 대로 쓰는 거야. 엄마, 난 아빠하고 살고 싶어요. 아니요. 아이한테 일부러 거짓말로 편지를 쓰게 한게 틀림없어요. 일리 있는 말입니다. 좋습니다. 그럼 아이한테 누구하고 살고 싶은지 직접 여기서 물어보셔도 좋습니다. 예, 다음번에 오실 때는 아이를 데리고 오십시오. 어, 그리고 김 박사는 그 아이를 한번 만나보시는 게 어떻겠어요? <laughs> 예, 좋습니다. 2학년이겠구나? 서학과에서 아무 이상 없다 그랬거든요. 아이하고 먼저 이야기를 나누고 싶은데, 잠깐 밖에 좀 나가 계시겠어요? 네. 죄송합니다. 김중섭씨 맞습니까? 맞는데. 뭐야, 인사. 어, 왜 맞아 너지잘생각해봐 알았어? 어어어 어, 어. 그래 그래 아 고마워 알았어 아 경태 씨 사랑해 어 안녕 너 갑자기 왜 그렇게 기분이 좋아? 저기 그게 있잖아 아, 아니야 엄마 은진이 밥은 먹었어 은지야 은지야 어? 아, 은지니? 이모 말잘 듣고 대답해봐 아빠가 억지로 그 편지 쓰라고 했지? 오 그래 아빠가 쓰라고 한거 맞지? 어서 대답해봐 응 음. 끊어졌어? 애한테 뭐하는 짓이야 변호사도 그랬다며? 우리한테 유리한 정항은 뭐든지 모아야 한다고 은지야 대답해봐 아니지? 아빠가 억지로 그 편지 쓰라고 했지? 응 음. 지금 어린이한테 뭐하는 짓이야? 그래, 사람까지 시켜서 날 패는 건 좋아. 내가 사람을 시켜서 패게 했다고요? 잠깐만요. 부인은 모르는 일입니까? 네. 그럼 남은 건 아이한테 물어보는 수밖에 없겠군요. 좋습니까? 네. 네. 아이 데리고 와요. 어렵겠지만은 내가 묻는 말에 은지가 생각하는 대로 솔직하게 대답하면 된다. 은지는 누구하고 살고 싶지? 데리고 나가요. 이건 문제가 있어요. 아빠하고 같이 살던 아이가 아빠 앞에서 어떻게 제대로 말할 수 있겠어요? 일리가 있습니다. 음. 은지는 지금 충분히 행복하게 살고 있습니다. 충분히 행복한 아이가 매일 오줌을 쌉니까? 내가 만나보니까. 아빠 집으로 간 후부터 오줌을 쌌던데요. 은지의 경우에는 새엄마를 귀찮게 해서, 그러니까 자기를 싫어하게 만들어서 친엄마한테 가려는 마음이 깔렸던 것 같습니다. 최선혜 씨. 아이가 아빠하고 살겠다고 하는데, 어떡하시겠습니까? 판사님, 저 정말 그 역시 못 살아요. 김중섭씨, 엄마한테 넘겨줄 수 있겠습니까? 아닙니다. 두 분, 아이가 받을 상처는 생각해보지 않으셨습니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두 분의 감정이 아니라 아이의 행복입니다. 아이의 올바른 성장이 최우선입니다. 어느 쪽에 아이를 맡기는 것이 유리한지 판단해야 되기 때문에 두 분은 직장 수입정도 장례계획 등에 대한 자료를 다음 조정일까지 제출하시면 됩니다 4주 후에 속행합니다 아이들한테 엄마가 좋으냐 아빠가 좋으냐 물어보는 것만큼 어려서 질문이 없잖아요 현재로선 아버지 쪽이 더 유리한 거겠죠? 양육권도 원래 아버지에게 있었고 경제적인 면에서도 더 유리한 데다가 아빠하고 살겠다고까지 했으니 아이 엄마가 좀안 됐어요 이 자리에 앉아 있다 보면 참 마음 아플 때가 많아요. 아유. 이게 뭔가? 뭐예요? 판사 선생님, 엄마 꼭 살게 해주세요. 엄마, 나는 엄마랑 살고 싶다는 생각밖에 안 들어. 엄마 사랑해.